혹시 던져주실 수 있으세요?
어떤 걸 던져?
야구공. 자, 시청자 여러분! 빠따형 김동영입니다!
누나야 최현진입니다.
자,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어디 와 있죠?
저희가 지금 분당 소재 모란 야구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.
아, 모란 야구장 하면은 또 그 성남의 또 야구의 메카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래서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로 또 저희가 던져줍쇼 이 탄.
오늘은 또 어떤 분들이 또 어떤 피칭을 보여주실지 기대를 좀 해보고 또 많은 분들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시죠.
가시죠.
큐!
큐!
코치님, 뭐 하세요?
배팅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일단 사행야구 하시는 분들이 아직 안 왔어요. 시간이 남잖아요.
저도 몇 개만 던져볼까요, 그러면?
그렇죠. 던져줍쇼.
네. 또 시즌 끝나고 지금 한 달 반 만에 공 던집니다.
한 달 반 만에.
아니죠, 한 두 달?
그렇죠. 뭐 이런 겸사겸사 운동하는 거죠.
그렇죠. 날씨도 너무 좋고 해갖고 야외 나온 김에 또 불펜도 있고 하니까 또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가시죠.
아, 너무 두 달 만에 던져갖고.
일단 밑밥 하나.
아, 저 너무 오랜만에 던져가지고. 그래도 한 백이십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.
백이십.
네.
무리하지 말고 한 칠십 퍼센트 가볍게. 자, 오늘 예상.
오늘은 두 달 만이고 또 제가 너무 많이 쉬었기 때문에 한 백십오 킬로미터?
오케이. 자, 가겠습니다.
약간 캐치볼 한다는 느낌으로.
백십, 백십이, 백십이,
아!
백십오,
아! 됐다!
백이십. 네.
어떤 감자 한번 던지십니까?
저 던지라고요? 줘봐요.
백십이,
남자는 직구.
백십이.
김경묵 선수처럼 한번 이렇게.
저희 팀의 또 마무리였. 백십삼, 백십일,
자, 라스트.
어, 백십삼.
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서른한 살 권민조라고 합니다.
야구하신 경력은 어느 정도?
어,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까지 했고, 네, 네, 네.
아, 야구를 중, 중학교 중출이시네요. 귀하다는 중출.
<laughs>
자, 목표, 목표 스피드
백오 킬로미터?
백십삼 킬로미터가 나오셨네요.
아, 네.
어떻게 만족하십니까?
음, 최고 만족하고 있어요. 백십삼 킬로미터? 네. 너무 좋아요. <laughs>
네, 저는 그 위례 그 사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만든 위례 야구단에 소속된 박준현이라고 합니다.
지금 던지시는 분이 백 킬로미터를 던지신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백, 한 오, 육십까지는 나오지 않을까. 예.
오, 육 정도는 무조건 무난하게 나올 것 같아요.
예. 위례 야구단의 박준현 선수. 과연 위례시의 대표로 어떤 공을 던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삼, 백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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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백오! 여기까지 봤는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른 사람이 있다고?
아, 젠틀맨의 선발을 맡고 있는 정충원이라고 합니다.
하십시오. 네.
나이는 칠십이 년생이고요.
오.
사회인 야구 한 경험은 한 십 년 넘은 것 같은데요.
네. 오늘 어떤 피칭 한 몇 킬로 정도 나올 것 같으세요?
저 한 구십 킬로미터?
구십 킬로. 칠십팔,
구십 킬로미터가 안 나오는구나.
칠십구,
구십 안 나오네.
칠십구, 칠십팔, <laughs> 팔십, 팔십, 팔십이.
저는 이루수를 맡고 있는 정영민이라고 합니다.
오늘 몇 킬로 예상하십니까?
저 최고 구속 구십오 킬로미터?
구십오 킬로.
네.
바로 가시죠. 예. 백일, 백이, 백삼, 예, 또 엄청난 투수가 있다고 해가지고. 맞습니다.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작년까지 연천 미라클에서 야구한 조대성이라고 합니다.
연천 미라클이요?
예.
그러면은 선출이신가요?
네, 고등학교 나오고 이제 독립야구까지 했습니다.
백육! 예, 점점. 백팔! 이 킬로그램씩 올라오네. 이 킬로그램씩. 백육! 백십! 백칠! 우리 조대성 선수. 자, 지금 뭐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?
지금은 이제 어, 대학교에서 인테리어를 배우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예. 아, 완전히 다른 쪽으로 하시는구나.
네. 네, 투수가 아닌데.
아, 원래 투수가 아니시구나.
<laughs> 예, 원래 네.
제이의 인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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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더 좋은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누나야 최코치입니다.